안녕하세요. 오늘도 쉽고 편하게 프로젝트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탈중앙화 거래소, 줄여서 DEX, DEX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요즘 조용히 뜨고 있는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XRP 기반으로 만든 새로운 DEX 거래소 DXRP입니다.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XRP는 간단히 말해서 암호화폐를 사고 팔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거래소 플랫폼이 아니라 탈중앙화 거래소입니다. 중앙에서 운영자가 통제하지 않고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래소라는 뜻인데요. 최근 DEX 중 하이퍼리퀴드는 엄청난 성공을 해낸 DEX 프로젝트로 손꼽히기도 하는 그런 유행을 타고 있는 섹터입니다. DXRP는 특히 리플이라는 블록체인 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XRP는 비트코인 다음으로 오래됐고 속도가 빠르면서 수수료가 저렴하기로 유명합니다. DXRP는 이 XRP 기술을 활용해서 만든 첫 번째 공식 거래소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 거래소 하면 바이낸스, 업비트 같은 큰 거래소, 이 중앙화 거래소만 생각을 하시는데 요즘은 점점 중앙화 거래소에서 보다 직접 내 지갑을 연결해서 거래하는 탈중앙화 거래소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거래소는 수수료가 비싸거나 속도가 느리거나 사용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DXRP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만든 플랫폼인 만큼 XRP 블록체인을 사용하기 때문에 거래 속도가 매우 빠르고 수수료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또한 10년 넘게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을 만큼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통 암호화폐 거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째는 자동으로 바꿔주는 방식, 두 번째는 내가 사고 싶은 가격을 직접 설정하는 방식입니다. DXRP는 이 두 가지를 한 곳에서 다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여러 거래 경로 중에서 가장 좋은 가격을 자동으로 찾아서 연결해주는 만큼 이용자들은 따로 머리 아프게 계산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거래 수수료도 경쟁 방식으로 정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낮은 수수료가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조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DXRP에서 자체 토큰도 발행을 하는데요. 이름은 DXP입니다. 이 토큰은 단순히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여러 곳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거래 수수료를 할인받을 수 있고 보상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DXRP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먼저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고 이 토큰을 일정 기간 staking을 하면은 추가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일부는 자동으로 사라지는 구조라서 이 디플레이션 구조로 가게끔 계속해서 유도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DXRP는 일반 투자자도 참여할 수 있도록 토큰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걸 IDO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상장 전에 미리 투자해서 토큰을 싸게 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토큰의 전체 가치 평가 금액은 약 1,000만 달러 수준인데요. 이 1,000만 달러 수준이 중요한 이유는 아직 굉장히 초기 단계의 프로젝트라는 것입니다. 초기일수록 가격이 저렴하고 나중에 플랫폼이 성장하면 더 높은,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더 리서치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정보와 꼭 크로스 체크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IDO 플랫폼들은 넣고 싶어도 많은 금액을 넣지 못하는데요. 소액으로 참여하셔서 좋은 수익으로 소액을 크게 불리는 그런 효과를 누리시는 게 가장 적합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영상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면 우측 상단에 지갑 연결 버튼을 눌러 지갑 연결을 진행하고 USDT 버튼을 눌러서 네트워크와 자산을 선택해 원하는 크기만큼 입력해서 구매를 하면 완료됩니다. 정말 간단하게 구매되는 만큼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텔레그램으로 문의해 주신다면 바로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통해 DXRP에 대해서 쉽게 풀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빠르고 저렴한 리플 기술 위에 만들어졌으며 다른 DEX보다 사용이 훨씬 쉽고 초기 투자자에게 유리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아직 국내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해외에서는 계속해서 알려지고 있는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면 쉽게 이용 가능하시기 참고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